니님, 멘토님 일상에서 생각 많거나 컴퓨터 대화 강의 듣기 등을 많이 하면 머리가 뜨거운데 그럼 단전의 따뜻함 이 식거나 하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열이 위에 있으면은 그러니까 어, 현대인들이 컴퓨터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강의를 또 들어야 되고. 근데 단전 훈련이 되시면은 단전을 바라보면서 이왕이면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도 머리는 뜨거워져요. 쓰고 있으면 머리를 신을 쓰고 있는 거니까. 여기는 불, 의식이 불성은 맞죠. 뜨거워지잖아요. 컴퓨터 많이 사용하면 컴퓨터가 뜨거워져서 냉각 팬으로 식혀야 되듯이. 네, 그러니까 좌우지간에. 예, 근데 단전을 바라보고 하시면은 그래도 계속 아랫배 뭡니까? 냉각 팬을 돌리고 있는 것처럼 자꾸 열기가 아래로 내려가게 무의식적으로 해놓으면은 그래도 옛날 뜨거웠던 것보단 덜 뜨겁습니다. 그냥 어, 무작정 막 뜨겁게 되고 이렇게 내리, 어, 어떻게 처리할지를 모르는 상태로 빠지진 않아요. 근데 단학하신 사람도 머리를 쓰면은 당연히 예, 머리가 뜨거워집니다. 아랫배를 아무리 바라봐도. <laughs> 여기가 지금 고, 어, 뭐 컴퓨터 같으면 이게 뭐 이렇게 본체가 돌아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좀 더 빨리 식힐 수는 있다는 거지. 예. 왜냐하면 봉우 선생님 같은 분도 팔십 년을 단학을 하-, 어, 팔, 구십 년을 단학을 하셨는데도 그때 보니까 그 한 거의 아흔 되셔가지고 이제 할아버지는 밤에 안 주무세요. 뭐 대표님도 비슷한데 할아버지는 밤에 안 주무시는데 밤새 책을 보시면 아침에 이제 제자분들이 오시면은 얼굴이 빨개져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아니, 할아버지 밤새 책 보지 말라시, 예, 말라, 예, 말라고 말씀드리니까 왜 밤새 또 보셨냐고 책을 이렇게 얼굴이 빨개 계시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신을 쓰면은 사람이 <laughs> 머리에 열이 나게 돼 있습니다. 예, 불성이에요, 불성. 그러니까 제가 예, 그냥 불성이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예. 예.